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은 거예요. 막 죽이는데 너무 많잖아요. 죽일 사람 많은데. 그런데 보니까 우박이 떨어지는데요. 와, 이 커다란 우박은 현대 이스라엘 지역에는요, 또 드문 일이 아니래요. 특히 10월과 5월 사이에 종종 쏟아집니다. 그러니까 2006년에 기상이변으로 한 90cm 정도 미터 쌓였던 적이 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요, 승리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방법을 믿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 힘의 능력의 한계가 벗어난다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더 많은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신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계산해도요, 계산해봐도 답이 안 나오는 일들이 많잖아요. 계산해봐도 답이 안 나오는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 한계가 없으셔요. 여러분, 생각이나 해봤겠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줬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야, 우박으로 내가 그들을 다 멸할 거야 말했나요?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 신뢰했더니 하나님께서 지금도 뭐 엄청난 일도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그 당시에도 일하고 계시고 지금도 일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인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보면 12절입니다. 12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넘겨주시는 날에 여호수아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왜 기도를 하냐면요, 지금 이스라엘의 승리의 기선을 제압하기 시작했지만 문제는 뭐냐면 해가 지고 있는 거예요. 태양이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가나안 동맹군을 진멸하는데 너무 많으니까 시간이 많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런데 해가 지죠. 해가 지니까 이 어려움이 있는 거죠. 지금은 이제 전쟁을 하면 뭘 하냐면요, 조명탄이 있던지 요즘에 군대 보면 야간 투시경이 있어요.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을 거 아닙니까? 저녁이 되면 이들을 추격해야 되는데요. 또 지형지물에 익숙하지 않죠. 이스라엘 땅은 아주 험준한 산맥으로 구릉지대와 낭떠러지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낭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져 죽는 거예요. 익숙하지 않은 상태로. 여러분, 익숙하지 않는 상태로 전쟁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이길 수가 없죠.
익숙하지 않는 상태로 전쟁에서 소수의 병력이 다수의 병력을 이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베트남 전쟁. 베트남에 이제 게릴라 전쟁을 해가지고 미국을 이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지형지물을 이용한 전투가 많은 걸 보게 돼요. 그런데 이 어두움에 있으면요, 아무리 대군이라도 소수의 병력을요, 소수의 병력이라도 대군이라도 소수의 병력을 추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뭐 하냐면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태양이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달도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뭐가 오지 않는 거예요? 태양이 중천에 있어서 밤이 오지 않는 거예요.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24시간에 찬란한 찬란한 태양빛 밑에서 전쟁이요, 이스라엘 전쟁의 승리로 끝나버려요. 어떻게 여호수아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따라합니다. 믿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여러분, 하나님께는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 불가능함이 없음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이시죠. 하나님은 이 해도 만드시고 달도 만드신 분이셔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자연 만물을 만드셨어요. 우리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뭐가 없어요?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내용을 가지고 꼭 기도해야 돼요. 알고 기도해야 돼요. 따라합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다. 여러분, 보통 사람이 이게 쉽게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냐면 믿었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너무나 자연환경이, 여러분 지금까지 자연환경에 우리가 지구에 자전과 공전이 있는데, 아니 하루에 24시간이 있고 1년에 365일 돌아가는데 어떻게 그게 멈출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 수 있을까? 그런데 여호수아는요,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음을 믿고 기도했어요. 여러분, 믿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뭐하며 기도해야 됩니까? 따라합니다. 믿고 기도하자. 야고보서 1장 6절 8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뭐하지 말라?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인지 주께 얻기를 뭐하지 말라? 생각하지 말라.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21장 24절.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뭐하라? 믿으라. 기도한 것은 뭐하라고요? 받은 줄로 믿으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떠해요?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셔요. 여러분, 기도하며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이런 사람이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하나님은 불가능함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이런 13절에 보면요, 이런 내용이요, 야살의 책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해요. 야살의 책이라는 것은 이 성경의 중요한 사건을 기록한 시가집인데 수집문이 역사서에 기록됐다는 거죠. 진짜 있었다, 이런 내용이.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불가능함이 없으시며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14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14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구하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뭐를 못 얻어요? 응답을 못 얻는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정이 살려면 부모가 기도해야 되고요. 교회가 살려면 모든 남성들, 여성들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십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따라합니다. 문제는 기도 제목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런 내용을요, 왜 역사서를 우리가 읽어갑니까? 여호수아 10장을 읽어가면서 뭐 그냥 이거 이스라엘 이야기 아니야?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 특징을 보니까 신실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실한 사람 되기 원합니다. 아, 저 사람은 참 신실해. 저 사람은 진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변하지 않아. 저 사람과 하는 약속은 야, 저 사람 진짜 믿을만해. 여러분 그런 사람 돼야 돼요. 그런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사람이 저에게 말했어요. 아니 교회를 안 다닌대요. 왜 교회를 안 다니냐 그랬더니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약속을 안 지킨다고. 여러분 사업을 하신 분들 약속을 꼭 지키십시오. 어떤 내 인생에 손해가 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공동체에서 우리가 가정에서 또한 이렇게 약속을 지키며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되어야 돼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위하여 싸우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는 따릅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다. 여러분 내 지혜로 하나님을 한계를 지으지 마세요. 하나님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해와 달도 멈췄는데 우리의 문제 하나님 해결 못 하실까요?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합니까? 세 번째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자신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를 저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다. 나의 인생은 절대로 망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설 때 승리할 수 있다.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살아가는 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쟁에 참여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듯이 하나님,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디서나 하나님 믿는 자답게 신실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약속이든지 하나님 그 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믿는 사람답게 그 약속을 이행하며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으며 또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받는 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12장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 하나님 앞에 봉헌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laughs> 가지고 사람을 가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참 평강 얻소서. 아멘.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10의 1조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려움 없고 우리 모든 삶의 환경 가운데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옵소서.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하늘 창고의 문을 여시고 쌓을 것이 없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 성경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성경금을 통해서 선교지에 하나님 또한 복음을 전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의 문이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고 안디옥 교회 통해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더해지는데 쓰임받는 귀한 예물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또한 세우기 위해서 건축헌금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 건축이 아버지 학개서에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먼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자 드려진 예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믿음의 가정도 하나님 아버지 주여 부족함이 없도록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채워주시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함을 오늘 또 무사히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고 하나님 또한 <coughs> 사랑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셔서 또한 일꾼들 보내주셔서 감사드리며 범사에 감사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 또한 사랑하는 부모님 보내며 하나님 아버지 천국에 계신 부모님을 또한 다시 만날 소망하며 또한 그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가정 가운데 아버지 주여 하나님 다시 만날 날까지 하나님 건강하게 또 믿음 잃지 않고 우리 모든 가족 구성원들 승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천번제와 주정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아버지 주여 하나님 물질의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 가운데 아버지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줄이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공급을 누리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여러 또한 가정의 모든 사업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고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기도의 제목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많은 믿음의 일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보이지 않게 수고하며 기도하며 교회를 섬기는데 자신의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아버지 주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합니다. 우리 가정 일을 책임져 주시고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사업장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 소식 주보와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년교회 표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라. 모든 예배에 참석하기를 원합니다. 수요, 금요, 새벽 예배를 참여하고 구역은 따로 우리 또 방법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우리 권세원 신예배로 드립니다. 실천사항 우리 모든 예배 참석하고요. 신앙가정교육, 가정에서 아이들 성경 읽기, 기도생활 점검해 주시고 10월 성경 읽기는 창세기부터 레위기까지 읽습니다. 참고하시고 9월 성경 읽으신 분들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요 저녁 기도회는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 강의로 진행합니다. 이 기독교의 요리 기본적인 이 사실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여러 잘못된 지식 앞에, 정보 앞에 이단들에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귀한 시간 우리 참여하시고 이어전도 주간으로 드립니다. 수요 예배 시간이 변경되었습니다. 30분 더 앞당겨서 이번 주부터 7시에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참고하시고요. 10, 10씩 운동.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10분씩 기도합시다. 시작. 아침, 점심, 저녁 10분씩 기도합시다. 네, 여러분 잘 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이 기도 시간 잘 지키고 우리의 묵상, 말씀 읽는 시간이 있기 원합니다. 코로나19 대응 안내, 우리 정부에서 공지한 예방지침, 예배 예절을 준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스크 착용, 우리 발열 체크, 또한 손소독, 나가실 때는 꼭 거리 두기를 하시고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럴 때 우리 구역 식구들, 기관 회원들 안부 꼭 물어보시고 잘 지내고 있는지 문의 이렇게 여러 또 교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청소봉사 이호전도가 섬겨주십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합니다. 우리 방송에 참여하신 분들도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이 되세요. 시작. 네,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방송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같이 찬양합니다. 복음성 592장 하늘 위에 주님밖에 찬양하고 축도하며 예배 마칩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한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 편에 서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따라 신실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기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우리 믿음의 사업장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